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자, 제가 지팡이 스타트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 말씀드렸던 비에고 운영을 또 하기 위해서 일단 스타트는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지팡이 스타트를 했을 때 비에고를 가지 못하는 상황이 나올 걸 대비해서 해결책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그게 옛날 같으면 솔라리 결투가를 주면서 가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또 결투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자, 보석 건틀렛이 있을 때 비에고 덱을 가기 위해서는 처음에 잡아야 되는 유닛이 갱플랭크, 탈론 이렇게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갱플랭크 우선적으로 잡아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복원을 줬을 때 좋을 만한 유닛이 룰루도 있기는 해요. 자, 근데 일단 럭스한테도 보석 건틀렛이 좋은 편이다 보니까 일단 룰루를 먼저 잡진 않겠습니다. 자, 템이 지팡이 두 개의 장갑이라면 일단 보석 건틀렛이나 라바돈으로 갈 확률이 커졌고, 자, 그럼 이제 딜러는 갱플랭크 아니면 럭스를 쓰기로 결정을 내렸으니까 앞으로 탱커를 조금 잡아놔야 돼요. 자, 일단 여기서 돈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 돈이 나오지 않는다면 갈리오를 두 마리 잡으면 됩니다. 자, 근데 탱으로 쓸 수 있는 람머스랑 리븐이 잡혔습니다. 자, 첫 번째 증강체를 잘 골라야 되는데, 원래 같으면 제가 돈에 관련된 증강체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번 메타는 후반에 덱 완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부익부 같은 거 먹었을 때 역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럼 이제 지금 먹을 수 있는 거는 별수호자 문장 아니면 천상의 축복입니다. 자, 근데 이거 별수호자 갈게요. 자, 별수호자를 선택한 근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하나는 럭스한테 지팡이가 들어가 있다는 점, 자, 두 번째는 리븐이랑 같이 어모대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자, 그럼 이렇게 리븐 넣어주면서 레벨업하고 일단 별수호자 문장을 리븐한테 넣어줍니다. 자, 라바돈이냐 보석 건틀렛이냐 선택을 내릴 때는 보석 연꽃이 나오면 라바돈, 그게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보석 건틀렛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항상 이제 지팡이 스타트를 했을 때는 처음에 피관리가 안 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주는 대로 갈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항상 주는 대로 가는 방법은 당장 활용 가능한 증강체를 먹으면서 이성 위주로 덱을 짜주고 거기다가 아이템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일단 탱커 라인을 어모대에다가 람머스를 쓰고 있으니까 다음 턴에 들어갈 유닛은, 자, 일단 나서스가 이성이 붙는다면 유미랑 같이 마스코트를 챙길 수가 있고, 자, 뭐 뽀삐랑 오공 같은 게 나온다면 어모대를 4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 일단 리븐 이성. 자, 리븐이 이 조합에 맞진 않지만 그래도 일단 이성이 나왔기 때문에 붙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공격 수비 밸런스를 따져봤을 때 리븐이 이성이 붙어버리는 바람에 탱보다는 딜이 부족한 상황이 나왔어요. 그럼 다음 턴에는 뭐 어모대를 4개 집어넣는 것보다는 주문 투척자 같은 유닛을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일단 리븐 이성 때문에 이 스테이지는 5연승을 할 확률이 되게 커졌어요. 자, 그럼 탱커가 필요 없으니까 나서스를 버려주면서 차례로 레벨업을 한번 눌러놓고요.
자, 별수호자를 갈 때는 뒤집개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상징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뒤집개를 먹는 것보다는 그냥 딜템을 많이 먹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갖고 올 아이템은 BF, 연운, 연운 이쪽이 가장 좋아요. 자, 이거 연운으로 가겠습니다. 자, 망토를 전혀 먹을 필요가 없는 이유가 리븐 이성이 붙어있기 때문에. 자, 일단 카이사까지 나왔으니까 유미까지 넣어준다면 오별 수호자를 챙길 수 있고요. 자, 이 별 수호자 같은 경우는 마나 획득량이 증가를 하는 시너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쇼진 같은 아이템은 딱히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스킬을 자주 쓰기 때문에 그냥 대천사를 바로 만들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최종 조합은 어떤 식으로 짜지느냐? 자, 원래 이제 AP 덱을 갈 때 애니를 섞으면서 주문 투척자를 많이 쓰는데 별수호자 문장을 먹었을 때는 그냥 7별 수호자까지 가주시면 돼요. 그래서 별로 머리가 아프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최종 조합 자체가 별수호자에다가 그냥 방패대 같은 거 섞으면서 가다가 방패대가 필요 없는 상황 때 우르곳 피들스틱 똑같이 써주시면 끝입니다. 진짜 좋은 거는 방패대를 전부 다 이성을 붙여놓고 신드라를 이용해서 5원짜리 유닛들을 계속 땡겨가는 그런 느낌으로 짜주는 게 가장 좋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딜템이 많은 상태에서 빌드업을 해주고 후반 갔을 때는 신드라가 많이 당겨와야 되니까 방템이 많이 필요합니다. 일단 럭스 뒷라인 다 잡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쇼진을 이제 탈리아한테 주는 경우를 머릿속에서 고정관념을 없애야 됩니다. 탈리아한테 쇼진을 주는 경우는 이제 주문 투척자 위주로 짰을 때 그럴 때 많이 주는 거예요. 자, 지금은 이제 리븐을 쓰고 있다 보니까 별수호자를 렐을 쓰고 있지만, 자, 후반 갔을 때 에코가 나오는 순간 리븐을 버려주면서 자연스럽게 렐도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럭스템을 넘겨줘야 되니까 자석 제거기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냥 럭스 한 마리 찾아야겠죠? 자, 럭스 한 마리 가지고 있고요. 자, 지팡이 연운이면 그 대천사 두 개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덱은 이제 후반에 역전할 수 있는 덱이 아니라서 템을 빨리빨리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6레벨 단계에서 넣을 수 있는 거, 나서스를 넣으면서 마스코트를 받거나 아니면 소나를 넣으면서 선의에다가 주문 투척자를 둘 다 받는다. 자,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나서스보다는 소나를 넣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소나 자체가 나서스보다 성능이 좋고, 자, 시너지를 두 개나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나서스를 버리고 이자를 보도록 하고요. 자, 일단 두 번째 증강체, 방템이 많이 없기 때문에 초월은 의미가 없다. 자, 교환의 장. 자, reroll deck도 아니고 지금 이성도 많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별로 필요 없어 보입니다. 자, 사실 제 생각에는 별수호자 자체가 마나를 주니까 원칙의 원형낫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자, 근데 또 럭스가 되게 센 상태라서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머릿속은 reroll을 돌리는 건데 이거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자, 레벨업하면서 소나 넣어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밸런스를 따져봤을 때 공격 수비 밸런스는 맞으니까 부족한 피해부에 관련된 증강체를 먹는 게 가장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한 마리를 빨리 잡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죠? 한 마리 잡으니까 무한궁이죠? 자, 좋아요. 야, 이거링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원칙의 원형낫을 먹는 조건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하나는 유리한 조건에서 먹는 게 좋습니다. 자, 왜냐면 잡지를 못하면 원칙의 원형낫을 터뜨릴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잡기 위해서는 한 마리가 굉장히 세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한 마리한테 아이템을 몰아줄 수 있는 경우, 이럴 때 먹는 게 좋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는 이제 리븐이 빨리 붙으면서 제가 딜템이 더 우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하필 딜템 자체가 대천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앞라인이 오래 버텨주면 버텨줄수록 좋아진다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딜템보다는 방템을 많이 챙기는 게 좋습니다. 가장 좋은 게 뭐 즈로차원문, 워모그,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좋습니다. 자, 여기서 에코까지 먹을 수 있으면 게임이 터질 수가 있는데, 자, 에코는 거의 못 먹을 확률이 크고요. 자, 이러면 고민할 거 없이 벨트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생각한 아이템이 즈로차원문 워모그였습니다. 자, 일단 연승이니까 레벨업 하면서 마스코트 한 개 집어넣어주고, 자, 되게 약한 상태나 페어가 많았다면 돈을 좀 썼을 텐데, 자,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8레벨까지 바로 달려볼게요. 자, 그럼 이제 별수호자 자체도 카이사를 쓰는 것보다는 닐라를 쓰는 게 조금 더 이득일 것 같습니다. 일단 궁 한번 피했고요. 잠깐만, 궁을 되게 이상하게 씁니다. 그러니까 이래서 제가 럭스캐리를 가면 안 된다는 거 하는 거예요. 당연히 이길 싸움이었는데 궁을 너무 이상하게 쐈습니다. 와, 여기는 보시면 황소부대 상징이 두 개나 있습니다. 자, 옛날엔 제가 황소부대 상징을 먹지 않았었는데 요즘은 또 황소부대 상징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상징을 먹었을 때 딱히 줄만한 유닛이 많이 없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벨베스가 좋아지면서 황소 상징을 벨베스한테 줬을 때 중후반 단계에서 굉장히 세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닐라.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
오, 일단 고서 한 개 나왔습니다. 자, 템도 이제 워모그나 즈로차면 필요하다고 했는데 거기까지 잘 나왔고요.
희생당하는
에코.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
자, 일단 굉장히 잘 풀리고 있습니다. 자, 고서 바로 까주면서, 자, 일단 고서 봤을 때 먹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우리가 마나 회복에 관련된 건 되게 많다 보니까 민간인 상징이 의미가 없고, 자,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건 마스코트밖에 없습니다. 자, 이것도 고민하다가 좀 늦었네요. 자, 지금 당장에 닐라랑 카이사가 들어가면서 자, 칠별수호자까지 가는 게 좋았을 것 같고, 자, 마스코트 상징이 당장은 필요하지만 제가 먹을 필요가 없었다고 한 이유는 우리가 어차피 알리스타를 쓰면서 방패들이랑 마스코트를 챙길 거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러면 그냥 마스코트 상징을 먹었으니까 그냥 알리스타를 쓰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자리에 value를 하나 더 추가를 해줄게요.
자, 여기서도 먹을 수 있는 건 이제 태양 불꽃판밖에 없습니다. 자, 영웅 증강체가 나올 줄 알았는데 이제 나오진 않았고요. 자, 당장에 8레벨을 찍어주면서 7별 수호자를 받아줄 수도 있겠지만, 자, 우리가 어차피 연승이 끊어졌기 때문에 최대한 8레벨을 천천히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대신에 이런 상황에서는 9레벨까지는 바로 갈 수가 없습니다. 자, 9레벨을 가는 상황은 가는 와중에 탈리아, 에코가 다 이성이 붙으면서, 자, 그런 경우에는 이제 9레벨을 갈 수가 있어요. 자, 혹은 연승이 끊어지지 않았다면 갔을 수도 있습니다. 자, 4-5까지 간 다음에 8레벨 한 4, 50원. 자, 그렇게 돌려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와, 근데 지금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자, 럭스가 전재산이었는데 럭스가 제드한테 바로 물렸어요. 자, 소나도 이제 당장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이성을 붙여놓을 필요는 없어 보이고, 자, 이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또 전체적으로 탐색을 해보니까 사코 이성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는 돈을 조금 아끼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4코스트 이성을 많이 빼준다면 저희가 탈리아가 더 잘 나오기 때문이에요. 자, 이러면 다음 턴에 돈을 썼을 때 탈리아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뜻입니다. 자, 물론 탐색하는 과정에서 탈리아가 겹치는 거 확인을 했다면 제가 8레벨을 조금 더 빨리 갔을 수도 있고, 아니면 7렙 단계에서 탈리아를 찾고 넘어갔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상황에 맞게 운영이 조금씩 달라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지팡이 갖고 오면서 그냥 이온 충격기로 마법 저항력을 깎아줄게요. 자, 일단 8레벨 찍고요. 자, 누누 같은 것도 잠깐 쓸 수는 있지만 일단 마스코트는 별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성능만 보고 잠깐만 쓰고 있을게요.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이날만 기다렸다.
자, 탈리아 나왔고, 자, 이러면 카이사랑 바꿔주면서
제가 처리하죠.
사고 좀 쳐보실까?
같이 싸우는 거야.
우르곳 얘는 잠깐 써야죠. 자, 이러면 누누랑 바꿔주면서 잠깐 써주고요. 자, 우리가 탱커 라인만 있으면 된다고 아까 전에 결론을 지어놨잖아요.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그래서 이제 자크 같은 것도 갖고 있는 게 좋아요. 뭐 가장 좋은 거는 에코 이성이 붙는 거겠지만 우리가 에코가 안 붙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탱커를 보완하기 위해서 자크를 잠깐 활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제가 돌릴 때 우선적으로 잡았던 거는 일단 이성작, 그 다음에 4코스트, 탱커들, 그 다음에 5원짜리 유닛들을 다 잡아놨고요. 자, 누누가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버려주면서, 자, 자크 이성이 붙었죠. 이러면 이제 리븐을 버리면서 바꿔주는 겁니다.
더 이상은 안 봐준다.
자, 레오나. 자, 렐도 일단 붙일게요. 자, 별수호자를 우르곳한테 줬을 때 스킬을 좀 많이 쓸 수 있으니까 별수호자를 그대로 넘겨주고, 자, 이걸 이용해서 돈을 많이 뜯고 이성을 다 붙인 다음에 9레벨을 가겠습니다. 자, 이온 충격기는 일단 닐라 이성한테 줬고요. 우리가 별수호자 기반이기 때문에 아이템 자체는 별수호자한테 주셔야 됩니다. 자, 근데 7별수호자 우르곳 하니까 궁 굉장히 많이 쓰죠? 궁을 3번 썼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럭스 딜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탈리아 잡아주면서, 자, 우리가 주문 투척자 기반이 아니다 보니까 잔나는 필요 없어 보이고요. 그러니까 원래 조합은 자크 자리에 알리스타가 들어가고 끝이 나는 거였었는데 알리스타가 나오기 전에 자크 이성이 붙었고 레오나 자리에 우르곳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만약에 AP 덱이 많다면 방금 말씀드린 조합으로 그냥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자, 일단 템 자체는 뭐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이 없어 보이는데, 자, 이거는 밤의 끝자락을 선택을 하면서 우르곳 스킬을 조금 많이 쓸 수 있게 해주겠습니다. 자, 탈리아 이성.
철저한 준비는 기본이죠.
에코까지 붙었고요. 자, 이제부터 9레벨을 보겠습니다. 자, 아까 럭스를 잡아놨으면 아이템을 지금 넘겨줬을 텐데 럭스가 지금 나오진 않았어요. 자, 이게 만약에 럭스가 나오지 않는다면 조금 아쉽지만 그냥 카이사 같은 거랑 바꿔주면서 탈리아한테 아이템을 빨리 넘겨줘야 됩니다. 자, 일단 좋습니다. 굉장히 세게 팼어요. 자, 레오나도 원래 자리가 있을 수도 있었는데 일단 지금 당장에는 활용이 불가능하니까 팔고 이 자리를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남은 길은 딱 하나예요. 럭스템 넘겨주는 거. 자, 두 번째 신드라가 나오면 렐이랑 바꿔주는 거. 그 나중에 자크 자리는 레오나 이성 같은 거 나오면 또 바꿔주면 끝입니다. 근데 이번 판은 AP보다는 약간 3이라 같은 게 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방패대보다는 그대로 가는 게 좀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자, 우르곳 마나 차는 거 말 안 되죠? 근데 생각보다 지금 돈을 잘 못 뜯고 있습니다. 오, 신드라. 자, 이러면 렐이랑 당장 바꿔줄게요. 자, 이건 렐이랑 바꾸는 게 아니라 렐을 그대로 써주면서, 자, 그냥 주문 투척자 하나를 포기하겠습니다. 자, 이게 깔끔해 보입니다. 자, 이제 신드라를 쓰고 있으니까 땡겨갈 수 있는 유닛을 잡아야 되고, 자, 그게 위협이면 잠깐 좋다. 자, 이게 또 이제 별수호자가 들어간 상태다 보니까 신드라가 궁을 굉장히 잘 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신드라랑 느낌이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연승이 끊어지지 않으면서 무난하게 9렙을 갈 수 있다면 거의 1등 확정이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선적으로 갖고 와야 되는 거는 방템. 자, 방템을 먹지 못한다면 신드라 페어. 자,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탈리아한테 아이템이 되게 잘 들어가 있다 보니까 탈리아가 잘 나오면 또 삼성각도 노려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자크 이성을 쓰고 있는데 나중에 후반에 버리는 게 조금 아쉽다면 자크를 또 신드라가 땡겨오는 용도로 쓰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는 지금 탱커 라인만 좀 많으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세죠? 아니, 8레벨의 아펠리오스 이성에다가 말이 안 됩니다. 자, 잠시만요. 아니, 저기는 지하세계를 먹은 것 같아요. 아이템이 굉장히 많으면서 5코스트 이성도 잘 붙어 있어요.
자, 여기는 1등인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이 장은 챙겨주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9레벨 가서 피들스틱이나 우르곳 같은 걸 전부 다 이성을 붙여도 어려울 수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럼 남은 건 하나, 탈리아 삼성을 찍어보는 거예요. 자, 여기도 보시면 굉장히 센 편이에요. 충분히 1등 포텐이 나오는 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패치 후에 지하세계가 좋아지면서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높은 덱들이 자주 나오고 있어요. 자, 패치 전에는 이 정도만 덱을 완성시켜놔도 1등이 가능했어요. 신드라를 쓰는 과정에서 창고만 채워주면 굉장히 센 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1등하기 위해서는 탈리아 삼성을 봐야 된다고 했는데 탈리아도 잘 안 나왔고요.
우쭈쭈쭈쭈쭈. 차설 맘마 좀 더 먹고 올래?
자, 그럼 이럴 때는 그냥 빨리 9레벨을 간 다음에 2등이라도 노려보자. 자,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됩니다.
때론 배움의 아픔이 따른답니다.
자, 일단 아이템 워모그 아니면 쇼진을 먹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이건 쇼진을 먹으면서 신드라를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럭스 나왔고요. 자, 9레벨 그냥 바로 찍어주겠습니다. 자, 피들스틱. 자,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여기도 세죠? 아니, 전부 다 3이란데 3이라가 겹쳤음에도 불구하고 전부 다 잘 컸어요. 오, 근데 이겼습니다.
절망하고 절규해라.
자, 일단 우르고 페어.
두려움을 인정해라.
자, 혹시나 모데카이저가 이성이 붙으면 쓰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일단 이성이 붙지 않았기 때문에 버릴 확률이 좀 커졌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황소부대 상징이 나왔을 때 벨베스한테 주면 세다. 자, 정확히 지금 벨베스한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신드라 때문에 이기는 것 같긴 합니다. 야, 좋아요. 이번에 우르곳들이 다 빨리 나와가지고 전부 다 아이템이 많은 것 같아요.
사고 좀 쳐보실까?
자, 피들 페어. 자, 여기가 AP랑 AD가 둘 다 세가지고 굉장히 애매한 상태예요. 자, 이러면 이제 모데카이저 이성 안 붙었으니까 버려주면서 자, 돈을 조금 더 써보고요. 자, 배치를 조금 신경을 써보자면 아펠리오스를 빨리 잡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탈리아를 아펠리오스 대각선으로 가는 게 좋긴 합니다. 자, 지금 탈리아 무한궁이에요. 자, 근데 그래도 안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도 이제 포기는 안 해보겠습니다. 갑자기 다음 턴에 이성 전부 다 붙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케이. 자, 일단 신드라도 지금 이성이 붙고요. 자, 지금 신드라한테 침장이 들어가는데 이거 빠집니다. 오, 일단 우르곳도 붙었어요. 자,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자, 차라리 알리스타 넣어주면서 방패들 챙겨주고 자크를 땡겨가는 그런 느낌으로 그려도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크의 전령 같은 경우에는 쇼진에 들어가 있는 신드라한테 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이거 지크의 전령 절대 다 받으면 안 됩니다. 우르곳한테 죽어요. 자, 여기가 진짜 까다로운 게 뭐냐면 왼쪽으로 가면 우르곳한테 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 아펠리오스를 못 잡습니다. 자, 이게 왜 이길 수 없는 구조가 나오느냐? 용발, 아이템 카운터가 있었고 영웅 증강체가 없을 땐 그냥 비싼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상대가 아펠이 최강인 상태라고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도 오늘 별수호자 하는 방법, 원칙의 원형낫을 먹는 방법, 자, 이런 것들 건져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